같이 올라가야지.
아이, 잘 봐야지. 아니, 요새 너무 열심히 해갖고.
어, 누군지 몰라. 응. 응.
이제 다 다 됐네.
어, 이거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음. <laughs> 나이타, 나이타 안 돼. 불나면 안 돼. 음. 엄마와 아들, 이야, 서로 서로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음. 이야, 잘 나오게 찍어야 돼. 잘 나오게. 저 위에 추념탑이 보이게. 어, 저, 갑자기 새까만 색이 겁나게 있는 거 보니까 지금 뭐 양복 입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군요. 음. 난, 난 좀 환장하네. 아버님 소리에 고개가 돌아가면 <laughs> 환장하네. 아버님 소리에 저기서 아버님 찾으니까 내 고개가 절로 돌아갑니다. 나를 부르는가 싶게. 어, 저, 어, 어, 선생님, 저 누구 오시는데?
어,
응, 응, 누구 오셔?
저 오셨네.
예. 인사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뭐, 뭐 되는 것 같아. 아, 저분은 그분구나. 아. 아. 음, 아주 용감하십니다. 예. 나는, 어, 박지원님, 예. 아주 뭐, 어, 목포, 어, 목포를 하시네. 예. 저분은, 어, 정청래 의원님. 예. 어, 잘하고 계십니다. 음. <laughs> 아유, 양부나무 언니. <laughs> 어.
아, 아유. 어, 개, 아, 계속 가서 찍네. 나는 지나가면 끝이야.
어, 영재형. 어, 어우, 어, 어떻게 지내? 아, 그래요? 아유, 형님은 다.
아직, 아직 중요, 중요 인사들이 안 왔는데. 아직도 더 오시죠? 예?
어씨, 잘렸다. 더우시죠?
네, 아이, 안 돼. 어, 예, 계속 촬영해야 돼. 응. 오, 학생들 합창하러 오는구만.
정찬이 너무 잘 나왔다.
응.
너무 잘 나왔다.
<laughs>
아하하. 너무했나?
수학의 기쁨. <laughs>
추억의 기뻐. 박지연도 잘 나왔고.
음, 아, 그렇게 한 번 안 되면 뒤로 가가지고 계속 찍으시군요. 음.
네.
어, 어, 저분은 박선호, 빨리 박선호. 빨리 앞에서 찍어, 앞에서.
누구지?
박선호는 찍어줘야죠. 예, 우리 성일 대표 힘내시라고. 예, 고맙습니다.
기사님이 안 보여.
아, 씩씩하시구만요. 예.
네, 씩씩하게 합니다.
음.
오, 잘 나왔는데.
음. 네, 예. 우리 가서 왼쪽에 있어요. 예, 예.
사진을 있는데 요게 이제 배경이거든요. 안쪽에서 원래 여기 안에 화장실이
여기 여기 서서
아니, 이거 우리는 삼 주차장으로 대놨다.
먼저 들어간 사람도 있을 건데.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우리 삼 차로 배정받아서.
난 몰라, 누군지.
어.
먼저 앞에
아, 여보시구나. 아. 어, 어, 엠씨 출신. 어, 어, 목, 목소리가 완전 좋아. 어. <laughs> 이야, 이제 뭐 받았어. 오늘, 오늘 개탄 날이 개탄 날. 예. 아, 아, 뭐, 어, 예. 금배, 금배치 풍년이구만. 예. 누구? 누군데? 아유, 정준호 의원 아니십니까?
아, 예, 아유.
<laughs> 예.
대장님.
네. 들어가세요. 응, 부인인가 봐? 부인이랑 같이 갔는가 봐?
사랑하는
어, <laughs> 나는 잘 몰라. 응? 응? 누군가 굉장히 화가 나신 것이요. 어. 누군가 화가 나신 것이요. 어. 화가 나신 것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 네.
어, 미모가 상당하십니다. 예.
진짜 뭐 저렇지.
음, 배터리 끊어지면 안 돼. 응. 전화가 안 되면 안 돼. 나도 배터리가 다 떨어지는데 큰일 났네.
먼저 들어가 버렸어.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하지? 오찬 장소로 모셔다 드리고 나를 어디다가 내려줄 거야?
아, 아, 피켓, 피켓. 음. 음. 피켓을, 피켓을 이제 준비하셨는가 본데. 어. 아, 피켓을, 피켓을 준비하셨는데, 예. 내, 내 자리 없기만 해봐. 빼들어 버려야지. 어우, 미모가 상당하십니다. 음, 네. 엄청 아름다우시네.
또 광주 해야 된다. 빨리 붙어라.
음, 미화되면 안 됩니다. 음.
비석 비석. 아니 엄청 큰 탑 있잖아. 기념문 있잖아.
아, 유명하신 분들은 말씀 좀 해줘야 나는 모를게.
걔는 어디로 들어온 거야?
예, 위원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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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통과했어요. 통과해갖고 어느 쪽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로 와. 어, 어. 어? 저가 있는데요.
와야 돼. 여기 생 여기 여기에 센 계셔. 아니 안쪽 좌석에 있다고?
예, 빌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 빨리 가시죠. 예, 빨리. 아, 여가 계세요. 내가 가져올게.